안녕하세요. 써먼타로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어, 헤어진후 그 사람이 나에게 미안한 점, 그 다음에 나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들의 흐름 이렇게 풀이해봤어요. 이게 제너럴 리딩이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어, 도움될 만한 정보만 참고하세요. 어, 번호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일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 번님 이거 제너럴 리딩이어서 제가 이 카드 있는 그대로 풀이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일 번님께서 상처를 지금 엄청 많이 받으셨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회복 중이신 것 같긴 한데, 하, 이분이 여기 보면 Two of Sword 보이시죠? 이분이 지금 일 번님에게 아주 아주 미안해하고 계세요. 어, 그 이유가 이제, 음, 좀 일 번님 앞에 조금 좀 바람을 피셨던가 아니면 조금 이성 문제로 약간 의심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믿음이 많이 깨지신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상처를 많이 받으셨어요, 일 번님께서. 그래서 이분이 그 부분이 되게 미안하대요. 내가 너한테 그런 의심이나 조금 이성 문제로 상처 준 거 많이 미안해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 번님께서 지금 조금 회복 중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일 번님은 근데 이제 아직 그 사람이 나한테 상처는 줬지만, 어, 일 번님께서 그, 그 상처에 지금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미운데도 아직 조금 거기에 머물고 있으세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리워서라기보다 이렇게 원래 상처를 좀 크게 받으면 그 사람이 더 생각이 많이 나잖아요, 일 번님. 지금 딱 그렇거든요. 지금 일 번님께서 지금 거기서 빠져나와야 하는데 너무 이제 상처가 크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이 안 지워지는 거야. 아, 진짜. 아, 대신 진짜 욕해줄 수도 없고. 여기 보면 드문 역방향 보이시죠? 그 상대방은 지금 여기 이성 문제로 헤어지신, 헤어졌다고 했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분 그 상대방 여자분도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또 지 혼자, 자기 혼자거든요, 일 번님. 그래서 하, 일 번님만 마음을 조금 추스리면 괜찮아지시거든요. 그런 분 생각도 하지 마세요, 일 번님. 어, 그래서 제가 일 번님 기운 내시라고 제가 새로운 인연이 오는지 좋은 인연이 오는지 제가 뽑아봤거든요. 언제 오는지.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조금 아직 그 상처가 회복이 좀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두, 두 달, 둘째 달, 셋째 달 제가 뽑아보니까 이제 서서히 조금 이제 많이 회복이 된다고 하시거든요. 한 삼 개월 지나면 좀 회복이 된대요. 그러면 이제 사 개월, 사 개월쯤에 여기 보면 투, 투, Two of Cups 보이시죠? 사 개월쯤에 이제 새로운 연인이 나타나신다고 하시거든요. 그, 그래서 이분은 어떤 사람인지 제가 한번 뽑아드릴게요.
아이고, 잠시만요. 제가 원래 카드는 미리 다 뽑아서 <laughs> 보여주는데, 아, 일 번님 너무 힘들어하셔서. 어, 일 번님 여기 보세요. 여기, 어, 여기 보이시죠? Ten of Cups. 아, 진짜 일 번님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 나타난다고 하시니까 일 번님 너무 그 사람 미련 갖지 마세요. 그 사람 미련이 아니지. 그 사람한테 상처받은 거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회복하셔가지고 이제 좋은 사람 나타날 거니까 일 번님 어, 너무 어, 힘들어하지 마세요. 알겠죠, 일 번님? 일 번님 힘내세요. 예, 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님께서는 여기 보면 Nine of Pentacle 보이시죠? 어, 그 상대방께서 이 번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면, 아, 이 사람은 그래도 나를 많이 좋아해줬구나. 아, 나를 많이 그래도, 아, 진짜 많이 챙겨주는 사람이다. 그래서 엄청 고마워하고 계시거든요. 고마워하고 계시고, 또 이 사람은 이 번님께서 조금 프로젝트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프로젝트가 잘 돼가지고, 어, 그래도, 어, 좀 성공할 수도 있겠다. 조금 그래서 조금 많이 그래도 그리워는 하고 계세요, 이번님을. 근데, 어, 이번님에게 뭘 미안한지 제가 뽑아보니까 요 King of Wands 보시죠? 이분은 조금 자기 생각이 되게 좀 강하신 분이거든요. 왜냐면 고집이 많이 세, 세가지고. 그래서 그 고집이 세다 보니까 이제 이분님에게 되게 이기적으로 조금 많이 행동을 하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분님에게 내가 조금 고집이 또 세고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내가 너한테 조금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고 좀 이기적으로 대한 게 많이 미안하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이제 너무 이제 자기 생각만 했다. 그래서 좀 이기적으로 한 거, 이기적으로 한 행동 미안하다. 이제 좀 크게 대이신 것 같아요. 이, 이 사람한테, 이분님은 지금 이 사람에게 좀 크게 대이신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이 사람을 이제 컨트롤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분님이 그 이 사람이랑은 이제 같이 별로 안 가고 싶어 하긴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이제 이기적으로 행동을 많이 하니까 이분님도 조금 많이 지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분님도 놓아주고, 그리고 이 상대방도 이걸 알고 계세요. 내가 너무 심하게 이분님에게 좀 이기적인 행동 때문에 이분님이 완전 이제 마음적으로도 완전히 떠났다는 거를 이분님께서 이제 그, 그런 게 이제 행동으로 보였던가 아니면 그 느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상대방은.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면 Two Wands 역방향 보이시죠? 이분도 이제는 이분님이 자기를 정리했다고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자기 스스로도 이제 떠난다, 이분님을. 이제 조금 그리워는 하지만 그래 이제 이제 완전히 이제 이 관계를 이제 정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미안해하고 계시니까 이분이 근데 진짜 많이 미안해하고는 계세요. 그래도 왜냐면 이분님을 되게 좋게 생각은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님 이제 이거는 <clears throat> 이 사람 인연은 끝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님 언제 좋은 인연이 다가오는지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어, 지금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한 달, 음, 두 달, 세 달, 오, 네 달, 음, 다섯 달. 어, 이번님, 이번님 그, 어, 새로운 인연이 뽑아보니까, 어, 지금 한 다섯 달쯤에 오신다 하시거든요. 왜냐면 그 일, 이번님께서, <clears throat> 왜냐면 이번님께서 조금 많이 이분 때문에 조금 그래도 아직 해, 감정적으로 좀 회복이 쉽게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오 개월쯤 되면 이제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인연들이 좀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한 명이 들어오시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좀 여러 명이 다가오신다. 어, 조금 기운을 내세요, 이번님. 이번님은 인기가 많으셔가지고 인연들이 많으세요. 예, 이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 번님께서는 지금 여기 보니까 Page of Sword 보이시죠? 지금 삼 번님보다 지금 상대방이 더 마음이 지금 많이 다치셨는데요. 지금 삼 번님의 무슨 말을 하셨는데 그로 인해서 지금 되게 상처를 많이 입으셨어요. 그래서 조금 좀 자기가 마음이 좀 많이 닫혀 있었는데 지금 좀 아직도 회복이 덜 되셨어요. 아직 회복이 잘 안 된 상태거든요, 이 사람이 지금. 그래서 보니까 삼 번님은 여기 보면 The Magician 보이시죠? 지금 거의 회복이 거의 다 되셨어요. 근데 상대방은 지금 아직 회복 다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삼 번님에게 뭐, 뭘 미안하나. 근데 지금 자기가 상처를 받았으니까 삼 번님에게 뭘 미안하냐고 보니까 여기 King of Cups 보이시죠? 어, 너무 이분이 너무 착하다는 게 느껴지는 게 <laughs> 삼 번님에게 내가 자기가 상처를 받았지만 삼 번님에게 사랑을 내가 더 많이 못 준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많이 미안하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어, 지금 제가 이게 삼 번님 편이지만 이분 좀 지금 조금 솔직히 불쌍한 것 같아요. 왜냐면 삼 번, 왜냐면 이분은 아직도 삼 번님을 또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삼 번님이 오히려 이분을 많이 좋아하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조금 삼, 이 상대방이 더 <laughs> 불쌍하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이 새로운 인연이 오나 이렇게 좀 뽑아주려고 했는데 사모님, 아, 자, 잠시만요. 사모님 뽑기 전에 이분이 사모님 제 지금 보러 온 게 아닌데, 어, 이분 너무, 어, 사모님, 아니, 당연히 사모님 편이지만 이분 너무 좀 많이 불쌍해요, 사모님. 그래서 제가 이분이 재회하러 오는지 사모님에게 한 번만 좀 볼게요. 재회로, 재회, 재회하러 옵니까? 어떡해. 사모님 King of Cups 떴어요. 이분 사모님에게 재회하러 올 수도 있어요. 어떡하지? 아직 이제 마음이 정리가 안 되셨는데 이제 좀 회복되면 사모님에게 재회로 오실 것 같은데, 근데 사모님은 이분한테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조금 좀 조금 사모님이 그래도 그 이제 인연이 있었잖아요. 가-, 그래, 그래도 사모님이 그래도 좋아했던 마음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신경을 쓰이는 정도? <laughs> 어떡하지? 언제 오는지 한번 볼까요? 어, 어떡해. 이분 언제 오는데? 어떡해. <laughs> 서브 펜타클. 이분 조만간 올 것 같은데요, 사모님? 어, 어떡해, 사모님. 아, 사모님은 새로운 인연 못 뽑겠어요. 왜냐면 이분이 사모님을 너무 그리워하시고 너무 사랑하고 있어요. 너무 아직도 사모님을 많이 좋아한다고 하시니까. 음, 어, 주도권은 삼 번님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분이 다가오셔가지고 삼 번님이 이분이랑 뭐 인연이 아니면 이분, 삼 번님이 그냥 완전히 끊으셔야겠다. 음, 괜히 삼 번님이 마음이 없는데 또 이 사람 또 희망 고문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희망 고문시키지 마시고 진짜 아니면 그냥 조금 잔인하지만 좀 단칼에 끊어주는 것도 솔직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야 그 상대방도 마음을 빨리 정리를 하니까. 어, 희망 고문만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삼 번님. 어, 어, <laughs> 저, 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 어, 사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 번님께서는 지금 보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연애하셔가지고 만났다 헤어지는 관계가 아니고 진짜 너무 진지하고 내가 이 사람이랑 정말 같이 평생 갈 동반자로 생각할 정도로 많이 좀 깊게 생각하셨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조금 이혼하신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분이 지금 여기 보면 Ace of Pentacle 역방향 보시죠? 지금 뭐 엄청 많이 미안해하고 계시거든요. 어, 내가 너를, 내가 너한테 물질적이든, 물질적이든, 어, 좀 정신적이든 너에게 도움이, 도움을 많이 못 줘서 진짜 미안하다. 약간 이렇게 좀 많이 슬퍼하세요. 되게 많이 마음 아파하고, 어, 그래서 조금 이제 이 그 사랑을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해주지 못한 거에 그 놓친 그런 부분도 자기 딴에 생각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슬퍼한다 그런 게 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사번님께서는 좀 마음이 이 관계로, 이 관계로 인해서 사번님께서 오히려 마음이 단단해지셨거든요. 오히려 이제 더 좀 단단해지시고 더 이제 이 상처로 인해서 너무 단단해지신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오히려 사번님은 이제 앞으로 나아가시는데 상대방이 더 사번님보다 좀 걸리시겠다 약간 그런 게 보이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하, 참 상대방이 지금 오히려 근데 사번님이 그래도 마음이 안 아프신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사번님이 단단해지고 지금 내가 지금 상처를 사번님도 있으시지만 그거를 상처가 있지만 그래도 사번님이 지금 앞으로 할 거를 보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사번님이 더 내공이 높으셔서 이걸 이겨내서 가시는 거거든요. 오히려 상대방이 오히려 더 감정적이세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슬픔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번님께서 이분, 아, 너무 조금 이렇게 만약에 이분이 사번님께 만약에 연락을 지금 또 하고 있는 사이라 하고 하시면 뭐 이혼 만약에 하신 분들도 그냥 뭐 요새는 남남처럼 안 지내지잖아요. 이혼해도 뭐 연락하신 분들도 연락하거든요. 또 애가 있으면 또 애, 애로 인해서 또 연락하시고 하세요. 여-, 아니, 애로 인해서 연락하시거든요. 서로, 어, 좀 연락하고 꼭 극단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시거든요. 만약에 연락이 오시면. 그래서 너무, 너무 많이 좀 관계가 이제 잘 안 돼서 좀 많이 슬퍼하시는 게 아, 너무 좀 강하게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사번님께 음, 어떻게 하고 싶은지 한번 볼까요? 하, 사번님께 지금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음, 음, 그렇구나. 여기 Page of Wands 보이시죠, 사번님? 이분은 이제 이, 이제, 이 이제 슬픔에 좀 빠져 있다고 하셨잖아요. 언젠가는 지금 이제 조금씩 나오실 거예요. 근데 조금 걸리신다고 하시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사번님께는 제가, 어, 인연을 뽑아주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이분이 너무 이제, 어, 아직도 너무 슬퍼하기 때문에 어, 사번님께서도 지금 연애할 마음이 그렇게 있는 건 아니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음, 그래도 뽑아드릴까요, 사부님? 음, 일단 연애는 사부님께서 지금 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맞죠? 사부님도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면 또 맞죠? 거절할, 거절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좀 그런가? 아, 그렇죠. 사부님도 힘들었다. 아, 진짜. 아, 사부님, 사부님도 상처 많이 받으셨네. 근데 이제 한, 한 삼 개월쯤 지나고 나면 컵스 뜨신 거 보이시죠? 어, 또 새로운 인연이 또 다가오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좀 이분은 사부님의 그 마음의 아픈 상처를 좀 어루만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오시면 또 사부님에게 또 좋게 또 해주실 분이거든요. 그래서 상처를 또, 또 이렇게 회복이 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이런 인연은 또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상대방도 힘들겠지만 사부님도 좀 힘들으시니까 일단 마음을 조금 추스리시고, 음, 서로 앞으로 더 좋은 관계가 되기 위해서 헤어지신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부님. 예, 사부님 노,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힘내세요. 예, 사부님 리딩 마치겠습니다.